오늘 우리 함께 읽은 이 다니엘서 삼 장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시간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여러분이 다니엘서 삼 장 말씀에는 아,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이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믿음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 믿음에 대한 신앙의 간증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세 사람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사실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란 이름은 바벨론식 이름이죠. 원래 유대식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원래 이스라엘 사람들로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으로 있을 때 있었던 이름. 예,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란 이름을 잘 기억하지만 원래 이스라엘 이름은 잘 모르실 거예요. 예, 하나냐, 미사엘, 예, 그 다음에 아사랴, 세 사람 이름입니다. 원래 이름이 사실 더 중요한데 하나냐, 미사엘, 그 다음에 아사랴. 근데 이제 바벨론식으로 이제 포로되어 왔을 때 왕이 이름을 바꿔버렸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그 신들의 이름으로 바꿔버린 겁니다. 근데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이야기는 옛날 이야기처럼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은 이게 역사적인 사실이고 또 이 속에 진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가 망하고 이 백성들은 포로로 다 잡혀왔기 때문에 절망 속에 또 낙심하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런 믿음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그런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이 인간 세상, 인간 나라를 다스리고 계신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기록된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게 다니엘서의 큰 주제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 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신다. 그런데 특별히 믿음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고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니엘서 오늘 삼 장 일 절 말씀에 보시면요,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 당시에 이 제국, 어, 큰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에 힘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이 모양을 따라서 큰 신상을 만들게 됩니다. 우리 지난주에 말씀을 나눴지만 다니엘이 꿈을 해석해 주었죠. 그때 큰 신상에 대한 꿈을 꾸고 난 뒤에 자기가 엄청나게 큰 이 왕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꿈에 꾸었던 것처럼 진짜 큰 신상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금으로 된 신상을 만들어서 내가 제국의 왕이다 하는 것을 과시하려고 아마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라평지에, 오늘 일 절에 보시면 두라평지에 이 육십 규빗, 높이가 이 육십 규빗이나 되는 큰 금으로 된 신상을 만들어서 그 나라의 모든 신하들, 장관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낙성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낙성식이라는 것은 어떤 건축물을 완공했을 때 하는 기념식을 말합니다. 신상이 완성이 되었으니까 그 당시에 이, 이 바빌론에 있는 모든 신하들, 이 느부갓네살 왕 밑에 수하에 있는 모든 신하들을 다 불러놓고, 예, 이제 기념식을 하면서 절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신상의 크기가 육십 규빗이면 일 규빗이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오, 육이 삼십이니까 삼십 미터, 메타로 바꾸면 삼십 미터 되는 굉장히 큰 신상이에요. 여러분, 삼십 미터 하면 감이 잘 안 오죠. 건물만큼 큰 겁니다. 예, 여러분, 거기 동화사에 가면 통일대불이라는 석, 나무, 돌로 세운 신상 그 석상이 있어요. 그 통일대불의 높이가 삼십 미터입니다. 그 밑에 좌대라고 해서 받침대가 있는데 이 받침대가 십삼 미터예요. 그리고 그 불상만, 새로 입상이죠. 세워서 세운 입상만 십칠 미터가 됩니다. 예, 그래서 그걸 합치면 삼십 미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사진을 준비했어요. 이 통일대불, 제가 이제 예전에 아이들하고 가서 보기도 했었는데 사람 보면 알겠죠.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 이 앞에 가면요, 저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너무 거대한 석상을 세워놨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가면요, 촛불을 켜놓고 이제 엄청난 신상이 서 있으니까, 불상이 서 있으니까 무슨 소원을 들어줄란갑다 싶어가지고 막 절을 하고 기도를 하고 막 난리굿을 피웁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삼십 미터 되는 이런 석상도 놀라운데 그 당시 바벨론의 왕은요, 순금으로, 금으로 이 신상을 만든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큰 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 신하들을 다 불러놓고 거기 절하게 만드는 겁니다. 만약에 절하지 않는다면, 이 왕을 섬기지 않는다면 내가 풀무불에 너희를 던져버리겠다, 그렇게 명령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낙성식 할 때 악기를 연주하죠. 나팔을 불고, 오늘 본문에 나왔잖아요. 나팔을 불고 온갖 악기를 다 연주하면서 이제 짜잔 하니까 신하들이 막 다 일어나가지고 막 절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금으로 된 신상, 어마어마한 신상 앞에 가면 사람들이 저절로 마음에 이렇게 위압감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신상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 위용 앞에 압도가 되는 겁니다. 근데 왕의 명령까지 있는 거죠. 절 안 하면 풀무불에 들어간다 하는 명령까지 있으니까 두려워서 다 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잘 아는 것처럼 이 다니엘의 세 명의 친구들이 지방 장관이니까 그 자리에 함께 참석을 했는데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요, 그 신상 앞에 절을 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율법에 우상에게 절하지 말도록 그렇게 말씀을 배웠고 또 신상 앞에 절을 할 수 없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우상 앞에 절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냥 꼿꼿이 서서 아마 마음에 격려하며 위로하며 기도했겠죠. 왕에 대해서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그냥 지나가면 좋았을 건데 옆에 있는 신하들이요, 왕한테 아부하려고 잘 보이려고 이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을 고발을 해버린 거예요. 왕이요, 저 세 사람이 왕의 명령을 어기고 절을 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 여러분 거기 팔 절 한번 보십시오. 그때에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을 참소했다라고 돼 있죠. 참소한 게 뭐냐면 고발한 거예요. 자기가 잘 보이려고 한 것입니다. 왕이요, 다 절하는데 저 사람들 절하지 않습니다 하면서 막 참소를 고발해버린 것이죠. 근데 왕에게 잘 보이려고 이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요, 예, 거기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운 바벨론 예, 지방을 다스리는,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하를, 에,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니다 하면서 고발을 한 거예요. 이때 느부갓네살 왕이요, 자기 신상에 절하지 않았다는 이 말을 듣고 제국의 왕으로서 자존심이 좀 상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불러오라고 명령을 내리죠. 그래서 이 친구들이 다니엘의 친구들은 이제 아니까 이제 회유를 합니다. 내가 한 번 더 악기를 연주하고 다시 시작할 테니까 그러니까 절을 해라. 만약에 이번에도 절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절하지 않으면 진짜 너희들을 풀무불에 던져버릴 거다 하고 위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느부갓네살 왕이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하나님을 믿는 것인지 알, 믿는 자녀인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조금 조롱을 합니다. 내가 만약에 너희를 풀무불에 던져 넣으면 너희를 거기서 건져낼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내가 던져 넣는데 어떤 신인들 지금 너희를 구원하겠는가 하면서 막 조롱을 해버린 겁니다. 이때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조금 더 흔들리지 않고 얘기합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만 보십시오. 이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믿음이죠. 왕에게 하는 말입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그렇게 합니다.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다. 그렇지 아니하, 그렇게 하지 아니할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하면서 당당하게 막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왕이 눈을 뜨고 있고 왕의 힘으로 이들을 풀무불에 던져 넣을 수 있는 힘이 분명히 있는 걸 보면서도 당신 앞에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할 것이라고, 당신의 손에서 나를 구원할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시는 것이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은요, 지금 낙성식을 하다가 기분이 완전 잡친 거예요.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때문에 완전 식이 엉망이 돼버렸습니다. 화가 머리끝까지 난 이 느부갓네살 왕은요, 왕의 힘을 내가 그럼 보여주지 하면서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린 거예요. 지금 풀무불보다 일곱 배나 더 센 불을 지펴라, 불을 더 세게 만들어라 하고 이 친구들을 풀무불에 던져버리라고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이 불이 얼마나 뜨거웠던지 오늘 본문에 보면 나오시죠. 거기 이십삼 절에 보면요, 풀무불을 이렇게 세게 해놓으니까 이 군사들이 이 세 명의 친구를 이끌고 불에 던져 넣으러 갔다가 같이 불에 타 죽었어요. 얼마나 불이 셌으면, 얼마나 뜨거웠는지 그 던져 놓으라 한 군사들도 그 불에 타 죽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세 명의 친구들이 결국 그 풀무불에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면요, 풀무불에 던져진 친구들이 어떻게 되나 사람들이 다 지켜보고 있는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요, 깜짝 놀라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왔던 것처럼 분명히 세 사람이 들어갔는데 보니까 죽지도 않았고 네 사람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불 속을 네 사람이 거닐고 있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아니, 분명히 세 사람이 저 속에 떨어졌는데 왜 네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느냐. 그리고 하나의 모습은 사람 같지 않다. 거기 이십오, 이십오 절 한번 보세요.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여기 신들의 아들 같다, 사람 같지가 않다, 그런 표현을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이 제국의 왕이지만 이런 광경을 지켜보게 될 때 마음에 두려움이 생긴 겁니다. 아니, 사람이 아닌 신 같은 존재가 저들을 지켜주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불러냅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한번 나와봐라. 이십육 절에 보면요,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부를 때 이제 그 부르는 명칭이 좀 달라집니다. 거기 보시면요, 느부갓네살 왕이 맹렬히 타는 풀무아귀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 오라. 여기 보면 이 느부갓네살 왕이 겁이 나가지고 하나님의 종이라고 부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아, 이렇게 부르는 거죠. 생각이 달라진 거죠. 자기 눈앞에 하나님의 일하시는 모습을 이렇게 딱 지켜보았을 때 두려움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은요, 이 친구들이 나왔을 때 이 모습을 보니까 불에 탄 흔적이 없는 거예요. 불에 거슬리지도 않고 머리카락 하나 타지 않고 타는 냄새도 없이 그냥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불에 타 죽을 줄 알았던 이 친구들이 멀쩡하게 나온 것을 보는 순간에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사람의 이 느부갓네살 머리가 비쭉 섰을 겁니다. 아니, 죽어야 될 사람이 멀쩡하게 살아왔다. 하나님이 이들과 함께 하신 것을 직접 눈으로 본 거예요. 야, 이 사람들이 믿는 신이 진짜 신이구나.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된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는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가 있겠지만, 이렇게 불신자들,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을 보여주시는 거죠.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이런 표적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증거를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요, 그 자리에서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믿는 그 하나님을 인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찬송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십팔 절에 보시면요, 그 당시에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러니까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하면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보다 너희 신이 더 대단한 분이다 하고 고백을 한 거예요. 나는 우리 신의 이름으로 불물에 던졌는데 너희의 신이 그걸 건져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은 진짜 높은 신분이구나. 그들의 천사를 보내가지고 이들을 구원하셨구나 하며 찬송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요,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믿는 하나님은 진짜 신이기 때문에 이 신을 함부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그들을 큰 벌을 내리겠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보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왕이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온 나라 백성에게 이걸 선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십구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린다는, 조서가 뭐냐면요, 온 나라 백성에게 다 알리는 왕의 명령을 내리게 되는 거예요. 그 나라가, 여러 나라가 포로로 잡혀왔고 여러 나라 백성이 섞여 있기 때문에 각 나라 말로 조서를 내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각 백성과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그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더라 하더라. 왕이 명령을 내린 거예요. 이 바벨론이란 나라에 잡혀온 모든 사람들, 모든 포로들은 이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 이 여호와 하나님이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지 마라. 진짜 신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경솔히 말하는 자가 있다면 내가 그 몸을 쪼개버릴 거다. 그리고 그 집을 그름터로 삼을 거다 하는 명령을 내려서 조서로 내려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온 나라 백성에게 교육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조서를 읽어봤던, 나라에 다 읽어봤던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 당시에 바벨론에 잡혀왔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이 조서를 읽어봤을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구나 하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사실 나라가 망했을 때, 성전이 불타고 포로로 잡혀왔을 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디 있냐고, 이렇게 우리가 나라가 망했고 성전이 불탔고 이렇게 포로로 잡혀왔는데 하나님 뭐 하시냐고 이렇게 막 원망을 했었거든요. 하나님이 없나 그러면서 막 원망을 했었는데 실제 바벨론 포로에 잡혀와 보니까 그 나라를 다스리는 왕들이 하는 말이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신이라고 왕의 명령으로 조서를 내린 거예요. 이 다니엘이나 사드락이나 메삭, 아벳느고 같은 이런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게 만든 거예요. 왕이 인정을 해서 조서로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걸 읽어보면서 야, 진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구나, 이 왕들 위에 다스리시는 분이구나 하는 것을 이 백성들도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왕의 조서를 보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다시 한번 회복이 된 거죠. 이렇게 해서 훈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잡혀온 사람들은요, 이방 섬기는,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나라 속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이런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되고 깨닫게 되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이 하나님 말씀을 다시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요, 회당을 만들기 시작해요. 쉬나고게라고 하는 회당을 만들어 가지고 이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다시 배우자, 하나님 말씀을 다시 가르치고 또 기도하고 이 회당에서 말씀을 낭독하고 가르치면서 이 말씀으로 훈련을 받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결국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같은 이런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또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을 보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이렇게 보면 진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세상에 악한 사람이 너무 많고 정직하게 살아도 대우를 받지 못하는 그런 시대로 자꾸 변해가는 것처럼 보이고, 죄를 지은 사람들이 더 큰 소리 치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 안 계신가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보일지라도 여러분, 이, 이 세상 속에서는요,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믿음의 사람을 찾고 계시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믿음으로 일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명 감당하기를 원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 찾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모습을 한번, 신앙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우리가 기적을 행하지는 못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거룩한 삶, 정직하고 성실한 삶을 살아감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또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할 수 있는 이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남은 생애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수요 예배 시간에 나와서 예배